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알기 쉬운 무기백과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멋진 무기체계들 아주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립니다. 그런데 이 나라 걸 멋지다고 이야기하기에는 좀 거시기 합니다. 어, 멋지지 않습니다. 아, 아무튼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는데 원래 중국제는 그렇습니다. 자, 펀치는 최강, 시력은 장님, 대륙의 고속정 후베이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Made in Soviet. 그런데 중공군 이제 소련과 관계 악화로 발등에 불 떨어졌습니다. 바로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에 중소 국경 분쟁이 발생을 했죠. 어, 그렇게 해서 완전히 정말 어마어마한 강도로 전쟁을 했습니다. 그냥 뭐 국경에서 좀 툭탁툭탁 이 정도가 아니었어요. 정말 중국과 소련이 천구백육십이 년도 무렵에 세게 붙었습니다. 지금은 카자흐스탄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중국에서 몽골, 어, 보다 서쪽은 소련과 러시아와 국경이 없는데 과거에는 카자흐스탄 이, 어, 이 스탄 지역들이 전부 소련이었기 때문에 이 중국의 지금 신장 위구르 지역 이 지역도 전부 국경이었죠. 소련과. 그리고 이제 여기 동북 삼성 당연히 소련과 국경이었죠. 그렇게 해서 어마어마하게 양쪽에서 붙었습니다. 어, 그때 이제 이 마오쩌둥은 이 흐루쇼프를 수정주의자, 반동놈 뭐 이제 이렇게 불렀고, 어, 그래서 이제 흐루쇼프, 어, 그래? 알았어. 그럼, 그럼 이제 너 혼자 알아서 해. 어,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자. 이제 이런 상황이 됐었죠. 물론 전쟁도 했고요. 자, 문제는 이제 중국은 소련으로부터 많은 무기들을 지원받아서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어, 전투기는 물론이고 탱크, 거기다가 이제 군함까지도 그랬었죠. 그 군함에 코마급이라고 하는 소련제 어, 미사일 고속정이 있었는데 그것을 더 개량한 오사급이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그걸 또 이제 당연히 소련으로부터 받아서 썼는데 이제 상태가 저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소련으로부터 더 이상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소련으로부터 받았던 그 오사급을 중국이 불법 카피를 해서 만들었어요. 후앙펜급이라고 해서 이런 그 오사급의 카피판을 만들었는데 이걸 무려 한 삼백 척 이상을 뽑아냈습니다. 어, 이게 나름대로 이제 오사급 같은 경우는 나름 쓸만했습니다. 연안에서는. 왜냐? 아주 작은 덩치인데 여기에 스틱스 대함 미사일을 무려 네 발이나 장착하기 때문에 당시 이제 함대함 미사일 시대가 도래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함대함 미사일을 장착을 하려고 하면은 큰 군함이 돼야 되는데 여기는 이런 작은 고속정에다가 이런 스틱스 함대함 미사일을 장착을 하죠. 그래서 이제 이 이집트가 이스라엘 어, 호위함을 갖다 그런 식으로 이 스틱스로 깨버렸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미사일만 장착할 수 있으면 연안은 얼마든지 지킬 수 있다. 이런 시대가 되었죠. 그런데 이제 소련으로부터 부품 공급이 안 되니까 중국은 불법으로 카피해서 자기들이 삼백여 척을 찍었어요. 이 오사급 같은 경우는 북한도 지금 이것을 한 여덟 척 정도 어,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것을 북한이, 북한도 나름 또 카피를 해가지고 어, 소주급이라고 해서 그걸 또 한 열 척 정도 가지고 있고, 또 이 이제 중국이 이렇게 불법 카피한 이 후앙펜급, 이걸 이제 또 북한이 또 한 네 척을 또 도입을 해 있어요. 어, 그래서 북한도 어, 이 오사급 시리즈를 한 스물두 척 정도를 가지고 있으니까 나름 우리도 사실은 이걸 경계해야 되는데, 뭐 천구백육십 년대 생산되고 개발된 것들이다 보니까 특히 스틱스 대함미사일 같은 경우에 전자전에 대단히 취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요즘 우리 현대적인 우리 군함이 가지고 있는 이 전자전 시스템 이런 것들을 거의 극복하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 윤영하급 고속함 뭐 이런 데 이제 이 전자전 시스템이 다 돼 있거든요. 그걸로 그냥 전자전으로 그냥 무력화시켜버리는 이런 능력이 있고, 다만 그것보다 더, 어, 예전에 생산된 우리 초기함들 전자전 시스템이 없죠. 그런 것들을 이제 맞을 수가 있습니다. 대단히 위험한 겁니다. 자, 문제는 이렇게 했는데 육십 년대 저렇게 해서 연안 방어를 했는데 이제 저것들이 노후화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이십일 세기에도 중국이 살 만큼 살게 된 지금도 중국제 그러면은 야, 뭐 중국제 뭐 중국제 원래 그래 그랬는데 저 천구백육십 년대 중국 기술이 얼마나 어, 열악했겠습니까? 당연히 저때 생산된 무기체계니까 고장이 너무 잘 났겠죠. 신뢰성이 없는 것이죠. 그리고 후속 군수 지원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도태 시기가 도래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이거 어떡하냐, 이렇게 많은 걸 어떡하냐 라고 하다가 그래도 아무리 대양해군 시대가 된다 하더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 연안 방어는 돼야 된다. 그래서 이거 삼백 척을 일 대일로 교체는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우리도 수량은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노후 고속정 세대 교체를 추진하던 중국이 스텔스 고속정 개발에 나섭니다. 그러니까 이제 성능으로 커버하겠다. 숫자는 삼백 척 안 되니까 성능으로 커버하겠다. 이런 거예요. 천구백구십구 년 당시 이제 중국 공산당 어, 서기, 그리고 중국의 주석이, 국가주석이 장쩌민이었죠. 이천이 년까지요. 그래서 장쩌민 주석님이 광저우 선박해양연구소님을 채팅방에 초대했습니다. 야, 동무들, 내가 이번에 노후 고속정 좀 대체하려고 하는데 동무들이 수고 좀 해줘야겠어. 그래서 이제 광저우 선박해양연구소님이 하명만 하십시오, 주석 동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장쩌민이, 야, 동무들이 지난해 그 호주 애들이랑 같이 합작으로 만든 쌍동선인가 뭐 쌍동인지 뭔지 하는 거 돼 있잖아. 그거 뭔가 굉장히 미래지향적이던데 그걸로 스텔스 고속정 만들 수 있겠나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여기 해양연구소가, 아, 여부가 있겠습니까? 쌍동선에 미사일 얹은 스텔스 고속정 개발해 드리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장쩌민이 아 그래, 그 고속으로 달릴 수 있는 쌍동선에 스텔스 설계 도입하고 또 기왕이면 대량 건조할 수 있게 가격도 좀 쌌으면 좋겠네, 이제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광저우 선박해양연구소님이 열심히 개발을 한 겁니다. 이제 이때, 어, 이전에 호주와 쌍동선을 개발한 적이 있었는데 그 쌍동선이라는 게 뭐냐? 동체가 쌍둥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광저우 해양연구소가 개발한 사진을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 아무 쌍동선에 <laughs> 갖고 왔어요. 그냥 쌍동선은 이런 거예요. 동체가 쌍둥이다. 여기도 하나, 반대쪽에도 하나. 그렇게 해서 이 면은 되게 큽니다. 그런데 어, 이 바다에 들어가는, 물에 들어가는 부분은 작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이 물의 저항은 적게 받죠. 그렇지만 여유 공간은 많습니다. 이제 이게 이제 쌍동선이에요. 문제는 어, 무게가 더 무거워지면 중간이 처지죠. 처지면은 바다의 중간 부분이 바다에 닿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굉장히 저항이 커져서 속도가 뚝 떨어져 버리는데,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중간에 또 배를 하나 더 만듭니다. 그걸 이제 삼동선이라고 하죠. 삼, 석삼자에서 이거는 어, 트윈, 그래가지고 이제 쌍동선. 그리고 동체 중간에 큰 동체 하나가 배로, 바다로 더 들어간 걸 삼동선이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미국의 연안 어, 초계함 중에, 연안 전투함 중에 인디펜던스급, 그게 이제 삼동선입니다. 동체가 세 개다 이거예요. 그래서 쌍동선체, 이 쌍동선은 두 개의 선체를 이어붙인 형태로 제작된 선박입니다. 단동선에 비해서 넓은 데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저항이 적어서 더 빠른 속도로 더욱 안정적인 수상주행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이제 광저우 해양선박연구소는 이 쌍동선 선체에다가 stealthy한 디자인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과거에 이제 후앙펜이 했던 것처럼 미사일을 얹어서 사용을 하겠다. 근데 후앙펜은 스텔스가 아닌데 이건 스텔스니까 접근해서 그냥 쏴버리면 되지 않냐, 이제 이런 개념이었어요. 그래서 진짜로 초고속으로 오 년 만에 만들었습니다. 일사천리로 완성된 중국 최초의 쌍동 고속정 Type zero twenty-two 후베이급입니다. 아, 이천사 년도에 만들었는데요. 만재 배수량 이백이십사 톤이고 추진기관은 워터제트 두 개, 그리고 최대 속도는 시속 삼십육 노트고요. 승무원은 자동화가 아주 많이 되어 있어서 불과 열두 명밖에 안 됩니다. 무장은 C 팔공이 함대함 미사일 무려 여덟 발이 들어갑니다. 한 이백 톤급, 그러니까 우리 참수리 고속정이 한 백오십 톤 되는데 그 참수리 고속정보다 조금 더 큰, 약간 더 큰 고속정인데 무려 대함 미사일을 여덟 개를 집어넣을 수가 있으니까 대함미사일 여덟 발 그러면은 우리 오천 톤급 구축함에 대함미사일 여덟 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 정도 펀치를 가진 겁니다. 이거 뭐 어마어마한 펀치력인 것이죠. 이제 이런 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개념은 스텔스니까 접근해서 때린다, 이제 이겁니다. 그러니까 또 스텔스니까 니들이 우리 걸 잘 못 봐. 그러니까 함부로 연안에 접근할 수 없지. 이제 이런 것들이었어. 존재 자체가 위협이야. 이제 이런 것들이었어요.
좀 뭐 개념은 좋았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무려 여든세 척이 양산된 물량 공세입니다. 그래서 중국 연안 전력의 주력으로 부상했습니다. 야, 인해 전술에 장사 있냐 해, 다 덤벼라 해. 이제 이렇게 해서 쫙 이렇게, 야, 이천 년대 초반에 우리 그 이 사진 보면, 야, 중국이 대단하구나. 그때만 해도 중국 해군이 지금처럼 이렇게 대단하진 않았거든요. 뭐 아주 허접한 군함들, 어, 뭐 지향후급 뭐 이런 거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요즘 이제 보이는 그, 어, 공오이 C급, 공오이 B급 이제 이런 것 좀 나오던 그런 시절이었으니까 우리 해군보다, 야, 니들 뭐 우리 해군보다 허접하다 이제 이러고 우리가 자부심을 가지고 있던 시절이었는데, 우리는 참수리 고속정 가지고 있던 시절에 이런 고속정을 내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 같은 사람이, 야, 중국도 무시 못하겠는데, 지금 생각하면 참, 어, 그것도 참 미래를 못 내다보는 그 시각이었죠. 중국이 또 무시 못하겠는데가 아니라, 어, 정말 어마어마한 그런 어, 속도로 발전할 것이라는 걸 미리 예견을 했었어야 되는데, 아무튼 우리는 뭐 미래학자는 아니었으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떼거지로 다니면서 이제 미사일을 쏜다. 그러면 뭐 당할 자가 있겠습니까? 정말 스텔스 설계에다가 속도 빠르죠. 거기다가 펀치력, 함대함 미사일 백이십 킬로미터 날아가는 함대함 미사일 무려 여덟 발이나 장착하죠. 이런 것들이 접근해서 때리면 이걸 당할 수 있는 함대가 어디 있겠습니까? 큰일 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기자가 묻습니다. 미사일 사정거리는 백이십 킬로미터인데 레이더 탐지기는 오십 킬로미터. 무슨 생각으로 만드셨는지. 아니, 레이더가 보여야 미사일을 쏘죠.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laughs> 중국 해군에서, 아니 대충 써라 해. 원래 중국제는 그렇게 쓴다 해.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레이더 탐지 거리가 불과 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겁니다. 대공 레이더 뭐 이런 건 없고요. 그냥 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미사일 사정거리는 백이십 킬로미터예요. 그럼 어떻게 쏩니까? 보여야 쏘죠. 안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스펙에, 야, C-802 미사일, 함대함 미사일 백이십 킬로미터짜리 무려 여덟 발을 장착했어. 그러면 야, 쟤들하고 백이십 킬로미터 또는 백 킬로미터에서 마주치면 우리가 당할 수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건 그게 아니었던 겁니다. 그래서 수평선 근처에 왔을 때만 때릴 수 있는 이런 고속정이었던 것이에요. 미사일 고속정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보다 조금 뒤에 나온 게 우리 윤영하급 고속정인데, 윤영하급 고속, 고속정에도 함대함 미사일 합, 이제 해성이죠. 그 해성 함대함 미사일 네 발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얼핏 보면 우리는 네 발, 여기는 여덟 발. 그럼 얘가 더 센가? 아니에요. 우리 윤영하급 고속함은 엔티디에스라고 해가지고, 어, 케이엔티디에스죠. 그렇게 해서 데이터 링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군함에서 링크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그 링크를 받아서 때릴 수가 있는데, 여기에는 워낙 장쩌민 주석이 일단 싸게 만들어 라고 하니까 싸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데이터 링크 시스템이 없고, 어, 그리고 레이더도 아주, 어, 열악한 것을 장착을 하고 말았던 거예요. 그래서 때릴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윤영하급 고속함은 백오십 킬로미터, 백육십 킬로미터의 사정거리를 다 구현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스텔스는 이제 그, 그 모양은 스텔스 설계를 했죠. 거기다가 가격이 비싼 워터젯을 갖다 붙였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중국제 치고는 아주 비싼 사백억 원, 척당 한 사백억 원 정도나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백억 원이나 되니까 다른 걸 다 줄이고 줄이고 하다 보니까 여기 이제 에이케이 육삼공 씨아이더블유에스 기관포가 있는데 이건 전투체계도 없어요. 그냥 대충 쏘는 겁니다. 아니, 저거에 함대함 미사일이 날아오면 저 에이케이 육삼공으로 다 정밀하게, 에, 조준을 해서 함대함 미사일 요격을 시켜야 되는데 그런 전투체계마저도 없어요. 그냥 대충 알아서 쏘는 겁니다. 명중률 형편없겠죠. 데이터 링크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펀치력은, 제원상의 펀치력은 너무 좋은데 실상을 들여다보면 이게 장님이었던 겁니다. 황당하죠. 자, 그래서 미사일 고속정이라 쓰고 자폭 돌격대라고 이른다 라는 거예요. 야, 우린 스텔스니까 안 걸린다 해. 돌격하라 해. 해서 어, 이렇게 막 달려가서 쏘는 개념으로 어, 사용을 한다라고 하는데, 지금 뭐 근데 이렇게 보면 대단히 또 스텔스하게 생기진 않았어요. 이게 안 보일까요? 저는 훤하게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미국의 인디펜던스급 또는 프리덤급 이런 연안 전투함하고 만약에 이게 싸운다. 일단 개념은 얘들이 대량으로 한 대여섯 척이 쫙 포위해가지고 때리는 거, 이거 아니겠습니까? 어, 인디펜던스 한 척에 대해서. 그런데 인디펜던스, 프리덤에는 엠에이치 육십 헬기가 들어가죠. 그러면 이제 얘들이 딱 오는 것을 보고 엠에이치 육십 헬기를 딱 띄워가지고 거기에 이제 공대함 미사일, 헬파이어 이런 걸 가지고 쏴버립니다. 헬파이어 미사일 사정거리 십 킬로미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 에이케이 육삼공 전투체계도 안 좋고 명중률도 형편없지만 어쨌든 걸리면 가니까 여기 사정거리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런데 이 에이케이 육삼공 기관포 사정거리 삼 킬로미터. 그러니까 삼 킬로미터면 바로 눈앞에 있죠. 그래서 눈앞에 정도는 아닌 곳에서 헬파이어 미사일 십 킬로미터니까 쏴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들이 접근하기도 전에 인디펜던스가 헬기를 딱 띄워가지고 멀리서 그냥 헬파이어 미사일, 아주 값싼 헬파이어 미사일 이런 것들 다 때려버리죠. 지들이 뭐 아무리 삼십오 노트로 달린다 하더라도 헬파이어 미사일 그냥 에, 날아가서 때릴 건데 피할 수가 있겠습니까? 못 피하죠. 어, 그래서 인디펜던스나 프리덤 같은 미국의 연안 초계함은 헬기를 싣고 그 헬기의 무장, 그 헬기를 격추시킬 수 있는 함대공 무장이 있으면 또 헬기를 격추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는 또 그런 능력도 없어요. 어, 중국이 이것을 제대로 사용하기는 힘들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래서 과거, 과거에 이제 오사급을 대체하는 용도로는 굉장히 좋은 물건이었는데 현대적인 이 전투에서 싸우기는 대단히 열악하다. 왜? 센서가 너무 부족해서. 그래서 참, 어, 펀치력은 좋은데 실속은 전혀 없는 그런 중국의 후앙팽, 아, 후베이급 소개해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